어? <laughs> 어? 아이씨! 네, 안녕하세요. Starboard 우현이라고 합니다. 제가 오늘 친구들한테 추천받은 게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Don't Drop the Cake? 케이크를 떨어뜨리지 말라고 하는 게임인 것 같네요. 아니, 사실 저도 아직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일단 박죠. 어떻게 하는 게임이지? 오! 예, 화면 속도 전환이 굉장히 빠른데 에이에스디에프로 움직이는 것 같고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이거 마우스로 케이크를 조절하는 것 같은데 안 떨어뜨리면 되는 거겠죠? 이거 중심 잡기가 굉장히 힘든데? <laughs> 아니, 중심 잡기가 너무 힘들어. 자, 자, 자. 어. 아, 이렇게. 어? 아이씨. 근데 굳이 어려운 게 없는데요? 굳이 이게. 어우씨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문을 이로 여는 거고. 아이고. 그냥 똑같. 어, 깜짝이야. 어. <laughs> 아유, 액자 왜 떨어져 저거. 아, 이거 놀래켜가지고 케이크 떨어뜨리게 만들려고 하는 거네. 아, 쉽죠? 전혀 어려운 게임이 아니네요. 그냥 앞으로만 쭉 가면 되는데. 누구세요? 아! 자, 다시. 설마 처음부터 시작인가? 아, 이번엔 집중해서 다시 해. 에? 방, 방금 오른쪽에서 누가 두드리는 소리가 났는데. 오른쪽. 직진. 케이크 안 떨어뜨리게 집중하고. 지나가지나 이거? 오케이, 오케이. 아유, 어! 누구세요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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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이씨. 아, 아, 케이크, 케이크, 케이크 지켜, 케이크 지켜. 아, 뭐야? 아이고. 어어, 어? 아니, 이거 어떻게 지나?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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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! 아니, 이거 마우스 조절이 힘들어. 아! 어, 이거, 이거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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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앞, 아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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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아! 아씨. 아, 왜 이렇게 어려워. 자, 다시. 자, 왼쪽으로 갈까요? 오른쪽으로 갈까요? 오, 왼쪽? 오른쪽? 아이씨. 앞. 어! 방금 누가 떨어졌는데 신경 쓸 여유가 없어요. 이 케이크를 지켜야지만 앞으로 가지는 것 같아요. 오케이. 와, 아, 너무 어려웠고. 어! 누구세요? 어, 그 뭐, 뭐, 어떻게, 어떻게. 케, 케이크 드실래요? 짜잔. 어.
안녕히 가세요.
자, 문에 들어가주고 F가 잠그는 거. 아, 잠갔어, 잠갔어.
넌 못 지나간다.
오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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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지금 열어도 되나? 잠금 풀어주고. 지금이야, 지금이야, 지금이야. 계속 가줍니다. 근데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? 아, 나 이거 길치라서 잘 모르는데. 아, 이거 방마다 이 버튼을 다 눌러줘야 될 것 같은데, 느낌이. 일단 여기 방 눌러줬고. 헉?
안녕하세요.
어? 잠깐. <laughs> 못 들어오죠? 왼쪽으로 가는 발소리. 자, 반대편으로 가지고. 왼쪽? 아, 다 켜가지고 이게 열렸나 보다. 오케이, clear. 드디어 누른 방 다 끝났고, 일직선 방이라서 크게 어려울 건 없을 것 같은데. Let's go, let's go. 아이고. 어! 뭐야, 뭐야? 어! 케이크 지켜! 아이, 계속 뒤로 가라는 건가? 어이구, 케이크 뭉개지겠어. 아, 더 뒤로 갈 수가 없는데? 뭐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? 어. 띵동? 아, 뒤로 계속 갈 수 있네요. 아, 뭐야, 여기로 가네. 어? 생각보다 이 챕터는 쉽네요. 땡동. 뭐야? 어, 조금 귀여운 슬라임 친구인데? 귀엽다. 어, 이거. 아, 너 거구나. 어? 뭐지? 어? <laughs> 어! 아이씨! Don't Drop the Cake Prologue. 여기까지가 프롤로그였던 게임이네요. 아, 정식 버전은 아직 출시 예정이라서 나중에 full 버전 나오면은 다시 영상 찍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 추천하는 다른 공포게임이나 뭐 이것저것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bye!